판관기 12장. 입다와 에프라임 지파. 에프라임 사람들이 동원되었다. 그들은 차폰으로 건너가서 입다에게 말하였다. 너는 왜 암몬 자손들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같이 가자고 우리를 부르지 않았느냐? 네 집을 너와 함께 불태워 버리겠다. 그러자 입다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내 백성과 더불어 암몬 자손들과 격렬한 논쟁을 벌이면서 그대들을 소집하였소. 그러나 그대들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해주지 않았소. 그대들이 구해주지 않는 것을 본 나는 목숨을 걸고 암몬 자손들이 있는 곳으로 건너갔소. 그랬더니 주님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소. 그런데 그대들은 어찌하여 오늘 이렇게 올라와서 나와 싸우려 드는 것이요. 그러고 나서 입다는 길앗 사람들을 모두 모아 에프라임인들과 싸웠다. 길앗 사람들은 에프라임인들이 평소에 너희는 에프라임에서 도망간 자들이다. 길앗은 에프라임과 므낫세 한가운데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하고 말하였기 때문에 그들을 쳐 죽였다. 그리고 길앗인들은 에프라임으로 가는 요르단 건널목들을 점령하였다. 도망가는 에프라임인들이 강을 건너게 해주시오 하면서 길앗 사람들은 그에게 너는 에프라임인이냐 하고 물었다. 그가 아니요 하고 대답하면 그에게 쉐볼렛 하고 말해봐 하였다. 그 사람이 제대로 발음하지 못하여 십볼렛이라고 하면 그를 붙들어 그 요르단 건널목에서 죽였다. 이렇게 하여 그때 에프라임에서 4만 2천 명이 죽었다. 입다는 6해 동안 이스라엘의 판관으로 일하였다. 그러고 나서 길앗 사람 입다는 죽어 길앗에 있는 자기 성읍에 묻혔다. 판관 입찬. 그 뒤로 베들레헴 출신 입찬이 이스라엘의 판관으로 일하였다. 그에게는 아들 30명과 딸 30명이 있었는데 딸들도 일가 밖으로 시집 보내고 며느리들도 일가 밖에서 데려왔다. 그는 7해 동안 이스라엘의 판관으로 일하였다. 그러고 나서 입찬은 죽어 베들레헴에 묻혔다. 판관 엘론. 그 뒤로 즈불룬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판관으로 일하였다. 그는 10해 동안 이스라엘의 판관으로 일하였다. 그러고 나서 즈불룬 사람 엘론은 죽어 즈불룬 땅 야알론에 묻혔다.
판관 압돈. 그 뒤로 피르아톤 사람 힐렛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판관으로 일하였다. 그에게는 아들 40명과 손자 30명이 있었는데 그들은 저마다 나귀를 타고 다녔다. 그는 8해 동안 이스라엘의 판관으로 일하였다. 그러고 나서 피르아톤 사람 힐렛의 아들 압돈은 죽어 에프라임 땅 아말렉 산악지방에 있는 피르아튼에 묻혔다.